자, 명절이 코앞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공주 햇밤을 준비를 했습니다. 쇼호스트 장영선이고요.
안녕하세요. 이유건입니다.
네, 햇밤 소개해드리죠.
아, 저희가요, 진짜 귀한 밤 가져왔습니다. 2023년 9월에 수확한 정말 따끈따끈한 공주 햇밤으로 가져가시는 거고요. 가격 먼저 자랑을 좀 드릴게요. 이 가격이 정말 놀라워지는 순서 보여드릴게요. 총 4kg이에요. 37,710원 앱만 연결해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이 가격이 진짜 놀라운 이유는 굉장히 깐깐하게 고객님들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선별을 거쳤습니다. 세 차례 육안 선별부터 뜬밤 선별, 여기에 세척까지 거쳤고요. 고객님들께서 받아보시는 사이즈 굉장히 든든하게 대사이즈로, 거기다가 공주에서 산지직송으로 가고 다시 한번 이 과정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이렇게 정말 선별해서 선별해서 보내드리는 밤이 지금 추석 전에 배송 가능한 마지막 생방송이니까 이 기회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보셨죠? 공주밤이에요. 공주 햇밤. 지금 아직 밤나무에, 우리 동네는 밤이 열렸네, 시골은 그럴 수 있겠지만은 아직 그래도 그 안에 밤이 옹골차게 차있지 않을 거예요. 자, 오늘 공주 햇밤을 여러분께 지금 4kg를 보내드린다고 했고요.
네.
이 햇밤을 보더라도 그 안에 벌레가 먹었는지 뭐가 어떻게 됐는지 지금 다 모르기 때문에 다 육안으로 더 선별하고 그 다음에 물에 한번 딱 뜬 물에 놓아야지만 썩은 밤은 쓱 올라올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래서 그런 또 선별 작업 다 거친 밤으로 해서 지금 여러분들 2kg, 2kg 해서 이렇게 저희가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알을 보시면요. 굉장히 놀라실 게 저희도 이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알이 굉장히 이제 탄탄하게 꽉 차 있어요.
대사이즈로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여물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동네에 있는 밤은.
네.
공주 지금 햇밤은 이렇게 해서 가운데 이렇게 아마 제가 보기로는 요런 형태로 해서 한 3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햇밤. 한 9월, 10월 정도면 밤 축제가 열리더라고요.
맞습니다.
농장에서 밤 따기. 곤젠 성묘 가면서 밤 남의 농장에서 이렇게 막 까갖고 오는 거는 이제 그거 걸려요.
맞습니다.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밤을 사셔서 제사상에 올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번 요 밤의 알 상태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우, 일단 과피 자체에 윤기가 이렇게 탁 흘러가지고 정말 품질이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네. 일단 속을 또 보여드려야죠.
예.
자, 갑니다. 싹 한 바퀴만 돌리면 이게 지금 제가 한번 싹 갔잖아요.
사각사각. 네.
신선하고 안에 수분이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율피까지 제대로 딱 벗겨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뽀얀 속살이 지금 나옵니다.
와.
옛날 같으면은 진짜 이거 하나 까는 거 너무 힘들어서, 근데 지금 요즘은 기계가, 밤 빻는 기계가 있어서 이렇게 너무 좋게 쉽게 깔 수가 있는데, 뭐 댁으로 친다면은 막내 작은 아버지 정도, 작은 삼촌 정도가 요거 이제 깐다고 추석 전에 이제 다 모여 앉아 있을 때 그러지 않았나라는 생각인데, 이제 이런 기계 하나 있으면, 밤 깎는 기계 있으면 금방 금방 이렇게 밤을 쳐요.
예. 네.
자, 깎아진 밤도 많이 삽니다. 생률이라고 해서. 요렇게 이거 음복하실 때 많이 드시잖아요.
정말.
노란 속살을. 저도 지금 아직 솜씨가 없어서 금방 툭툭툭툭툭 쳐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맛있는 밤이, 수분감이 가득한 밤이 바로 나왔습니다.
네.
바로 이 밤이 삶게 되면요, 이렇게 안에 충분히 익어져 있는 하트.
샛노랗게. 하트 모양. <laughs>
네, 너무 수분이 없으면 바로 쩍쩍쩍 갈라지는데 생률로도 드시고 찐밤으로도 드시고.
네.
하나 더 군밤 좀 들어주실래요?
아, 군밤 진짜 말을 이을 수가 없네요.
네, 어휴,
우리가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밤 이렇게 구워가지고 요즘 뭐 에어프라이기도 좋습니다.
요렇게 군밤으로도 드시고 여러 종류로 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삼총사입니다. 네.
좀 전에 저도 생열만 그냥 까진 거 사온 그 얘기를 들었는데 한 봉지 두 봉지만 사도 되게 비싸다고 몇만 원 한다고 그 얘기를 들었어요.
네. 아유, 그럼요. 아무래도 그게 이렇게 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
근데, 네.
공주밤이, 아, 맛있어.
되게 실해요. 드셔보시면은 오도독 오도독 어디 하나 푸석한 느낌 없이 굉장히 맛있게 드셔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군밤을 해서 드신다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요, 응?
네.
내가 율피가 예쁘게 쏙,
아, 이거 딱 그 밖에서 군밤 장수님들이 파는 그 비주얼이잖아요.
네. 여기 싹 이렇게 해서 알만 싹 맛있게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예.
아니, 거의 밤고구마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들거든요. 역시 공주밤이 이래서 맛있고 당분도 갖고 있고, 지금은 밤이 당분을 갖고 있을 때가 아니라서 받아보시면 한 봉지 같은 경우에는 김치냉장고에다 싹 보관하시고 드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한번 밤밥도 드셔보실래요?
밤 약밥 고객님들 또 얼마나 대단한 줄 아시죠? 비주얼 자체가 남다른데 진짜 어디 한정식집까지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네네네.
이게 밤 사이즈가 되게 허투르지 않다 보니까 거의 밤이 전부라 봐도 될 정도로 실합니다.
그렇죠. 자, 가을이 풍성하게 익었다는 얘기가 지금 이 밤에서도 무르익습니다.
예.
자, 요 밥도 한번 드셔보시면서 여러분이 이렇게 다양하게 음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밤이, 맛있는 밤이 가야지 그렇습니다. 맛도 밤도 억지로 맛있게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뭔가에 담가두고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수확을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9월에 채취한 사이즈는 어떤 사이즈다?
대사이즈로 보내드릴 거고요. 저희가 4번의 선별, 4번의 선별 과정까지 거친 정말 신선하고 좋은 밤으로 보내드릴게요.
대사이즈. 아니, 노랗습니다. 이렇게 두 봉지씩 포장이 돼서 선물 포장 들어가 있습니다. 부모님 댁에 먼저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명절은 역시 밤, 그것도 추석은 햇밤이 무르익는 추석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아주 풍성하게 많이 보내드릴 테니까 2023년 수확한 공주 햇밤으로 지금은 선택하세요. 가격은 당연히 모바일 앱으로 사셔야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대사이즈 드립니다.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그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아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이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자, 충남 공주 산지에서 직송합니다. 재배, 수확, 선별, 세척, 포장까지 원스톱으로 해서 보내드리는 믿을 수 있는 공주 햇밤 9월 이후에 수확한 제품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밤이 지금 아직 영글지 않았는데 이렇게 큰 대사이즈로 보실 수 있는 공주 알밤의 찬스.
네.
아유, 아니 아주 튼실하게, 튼실하게 꽉 차 있어요.
맞습니다. 정말 대사이즈라서 받아보시면은 이게 사이즈에 압도된다, 이 하트 모양의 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고객님들께 정말 좋은 품질의 밤만 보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4번이나 선별 세척 과정까지 거쳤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좋은데 심지어 공주에서 산지 직송으로 갑니다.
네. 산지직송이라는 말이 너무 좋네요. 가격은 오늘 4만 원대가 아니라 3만 원대 살 수 있는 모바일 앱으로 지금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추석 전에 배송받죠. 햇밤으로 하죠. 사이즈는 대사이즈죠.
네.
통통하고 알차게 지금 4kg을 2kg, 2kg씩 두 봉지씩 해서 저렇게 박스 포장해서 가니까 내가 공주로 발품 팔러 가지 않아도 맛있고 통통한 밤을 살 수가 있다.
썩어있는 밤이 나올까봐 저희는 품질에 자신 있게끔 네 번의 선별 과정, 육안으로 선별하죠. 뜬물로도 선별하죠. 아무튼 홈앤쇼핑에서 밤 샀더니 햇밤 샀더니 너무 좋아서 내년에 또 사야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고객님이 계속 나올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구워서도 드시고 삶아서도 드시고 제일 좋은 건 이번에 차례 지낼 때 쓰실 수 있게끔 햇밤 보내드리겠습니다. 밤밥도 맛있겠는데요.
그쵸.
지금은 4kg 받아보실 수 있게끔 공주밤 선택해 주세요.
네, 품질이 너무 좋아서 임금님께도 진상을 했다는 이력이 있는 그런 공주밤 드셔야죠.
네.
산지 직송으로 공주햇밤 사이즈 정말 대단합니다. 대사이즈 4kg 앱으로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10% 할인 넣어드려서 37,710원인데 요즘 어디 가서 이렇게 좋은 밤을 사는데 10% 바로 깎아드릴게요 하는데 과연 많을까요? 홈앤쇼핑이 유일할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봅니다. 추석 전 배송 가능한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함께 하시니까 이런 기회를 꼭 잡으셔서 명절 정말 한번 풍성하게 보내보세요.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싫어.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Gotta check the vibe, cause I think you fine. We take it back time, much loving do me right. Kick it all night, girl, give it much hype. It's the 410 lockdown, hit the shakedown, gotta drop that digit. Hit the info with your main nigga Mac from the 714. Always by my side, kick it rock, let's ride. Together forever, much love to endeavor.
나는 너에게 주고 싶어 꾸미지 않는 그 미소를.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 이렇게 좋은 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텔레비전의 연인처럼 다른 사람들이 부럽게 투명한 너의 눈빛으로 나를 꼭 안아줘. 세상에서 오직 단 한 사람 나를 불러줘 baby. 내 곁에 영원히 forever. 다른 사람이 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날 사랑한다면 오직 나와 함께. 어려운 용기는 필요 없어. 가장 큰 소리로
자, 한가위 맞이 2023년 햇 공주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밤이 홈쇼핑에서 또 홈앤쇼핑에서 방송을 할 줄이야. 저희도 이렇게 생밤을 진행한다는 건 굉장히 모험입니다. 왜냐하면 썩은 밤도 있을 수 있고 꽉 차지 않은 밤도 있을 수 있는데, 자, 일명 임금님께 진상했던 공주 밤이기 때문에 저희도 재배하고 수확하고 선별하고 세척하고 포장하면서 공주에서 산지 직송을 하면서 선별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주밤이니까 믿을 수 있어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추석에는 심지어는 정성이 담긴 귀한 밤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우리의 의무가 있잖아요. 총 4번 선별해서 세척까지 마쳤습니다. 아주 사이즈가 실한 대사이즈 공주햇밤을 정말 넉넉하고 푸짐하게 4kg 가져가시는 가격이 지금 37,710원이 가능해요.
오! 모바일 앱으로 사니까 4kg에 37,000, 1kg에 10,000원도 안 돼요?
그런 꼴로 가져가실 수가 있죠.
자, 추석 전에 배송할 수 있는 단 한 번의 생방송, 귀한 공주밤, 귀한 생방송 지금입니다. 모바일 앱으로 주문하세요.
Black silver cash bag, really kissing on my mat like a rapper forte, the one I hit it every day. The jelly kick a free, Christopher MC with some funky sounds, give a bounce to the ounce, live a life of luxury, properly a real G. What you know about me, cause I hit the slow key from SK to LA, be creeping every day. So check yourself before you wreck yourself.
그녀는 어두운 걸 싫어하죠. 어두워지면 집에 간대요. 제대로 저녁 한번 못했는데 더 이상 뭘 기대해요. Oh.
그 사람 영화 보기 싫어하죠. 도대체 머리 아파 싫대요. 그런데 나만 보면 입장에 가자 졸라대요.
처음엔 일부러 그런 건지 날 못 믿어 도망가는 것 같다. 은근히 자존심 상하더군요. 조금 더 가까이 그녀 곁에 머물고 싶은 마음, 그렇게도 모른 척 외면하는 그녀 너무 미워요. 오늘은 조금 더 늦게까지 내 곁에 있어요.
그 마음 다 알고는 있지만 아직은 안 돼요. 기다려줄 순 없나요?
자, 대사이즈 밤이 왔습니다. 밤을 살 때 사이즈가 어떻게 됐느냐 이런 것도 좀 따져보셔야 될 거예요.
네.
요즘은 워낙 우리나라 거 찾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리고 또 귀하고요.
그럼요. 예전에 뭐 지금 유건 씨는 모르겠지만 이제 온 가족 모이면 제일 막내, 그 저희 집에는 작은 아버지.
<laughs> 어.
작은 아버지가 그렇게 밤을 명절 코앞일 때 밤을 치셨거든요.
오.
근데 지금은 이 밤을 안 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왠지 아시죠? 힘드니까.
그럼요.
소가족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잘해도 잘 안 지내고. 지금 이렇게 딱 밤 보니까 어머 너무 이쁘다.
그리고 커요. 되게 커요.
엄청 크죠. 그쵸? 제 손가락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티스푼이에요.
와. 어.
그쵸? 자, 이 밤을 여러분 4kg을 사시는 겁니다. 그것도 공주밤이라고 하면요.
일부러 공주까지 가서 알밤 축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 당연하죠. 그 공주는 우리나라의 또 밤을 대표하는 고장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 번만 딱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품질에 자신이 없으면 못해요.
속이 노랗게 노란. 지금은 밤이 밤송이에 열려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큰 밤으로 알이 맺혀 있는 것도 힘들 뿐더러 이렇게 속이 노랗게 당도가 들어가 있으려고 한다면 그래도 좀 따놓고 1, 2주 정도 지나야 됩니다.
네.
여러분께 이렇게 2kg, 2kg씩 해서 1kg당 10,000원이 안 되게끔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신다면 한 통, 그러니까 한 봉지 정도는 아마 저는 김치냉장고 이런 데다가 보관하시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밤이 무슨 사이즈?
대사이즈로 전체다.
대사이즈죠. 그렇죠? 그러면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쫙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와우.
와.
와우.
황금빛 색상 보이십니까?
고구마야?
그러니까요.
고구마야? 유건 씨 한번 이거 드셔보실래요?
탐나요.
딱 봐도 이건 달다.
아.
이건 달다. 오, 밤향이 나.
그러니까요. 이거 다 먹습니다. 진짜.
완전 달아.
와, 이게 햇밤이라 그런지 막 퍼석퍼석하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씹을거리 풍성하고 식감이 제대로 살아있어요.
여기 저희가 군밤하면서 요 옆에 이 생률 두신 분들은 이게 군밤할 때 이 옆에 가피를 이렇게 보실 거 아니에요.
네.
율피를.
예.
율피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금방 이렇게 톡톡톡톡톡 떨어지는 것도 보실 거고요.
그러니까. 네.
달아요, 밤이. 그래서 공주밤, 봉주밤 하나 봐.
맞아요.
진짜 달고, 뭘 자꾸 이렇게.
아유, 탐나가지고 얘나 먹어봐야겠다.
<laughs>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감사합니다.
손에다가 톡, 봐봐봐. 톡 떨어지죠?
제가 진짜 한 손 크기 하는 사람인데 정말 크고요.
응.
아, 요즘 에어프라이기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아, 달아.
그러니까.
아, 추석 명절 맞이해서 오늘 여러분들 이 밤을 사게 되면 찐밤, 군밤, 그 다음에 밤밥도 해 드시고 약과도 해 드시고 하나 더 좋은 거는 생률로 해서 제사상에 싹 이렇게 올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와.
그러면 원산지는 어디더냐?
공주다!
공주. 와, 그러냐? 나는 공주다.
예.
네.
공주에서 산지 직송까지 약속드립니다.
자, 네 번의 선별. 썩은 밤이 오는지 어쩌는지 우리는 잘 몰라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육안으로도 선별하고 뜬 밤으로 해서, 그러니까 물에서 올려가지고 썩은 밤이 뜨는지 이런 것도, 그리고 깨끗한 세척까지 이루어져서 믿을 수 있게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대사이즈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찬스, 박스 포장까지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 시간이니까 28분 남았습니다.
예.
방송 보시는 분들은 그래, 홈쇼핑에서도 이제는 시대가 달라지니까 밤까지 하는구나.
그럼요.
어디서 배송할까요?
저희가 공주에서 산지 직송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정말 깐깐하게 선별했는데 37,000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이 귀한 방송.
1kg당 10,000원이 안 되는 모바일 앱으로 지금 들어오세요.
후딱 맞춰 놀자. 너나나나 이제 시작이야. 오늘 밤은 영영 오지 않아 정녕. 지금 당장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에브리바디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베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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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이렇게 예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런 이기적인 아가씨야.
뭘 좀 아는 내가 널 좀 사랑한다. 역사는 깊은 밤 이루어진다.
자, 고르고 골라서 저희가 공주 햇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요. 우리 왜 공주 맛밤으로 되어 있는 뭐 이런 거 저런 것들 많이 사 먹어봤습니다만, 얘는 진짜 왕입니다요예요.
네. 왕이요.
옛날에 임금님께 진상했던 공주밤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진짜 왕이에요. 사이즈가 왕입니다. 완전 대사이즈로 지금 여러분들께 모두 다 선별하고 선별하고 선별해서 공주 알밤을 보내드릴 겁니다.
예. 심지어 9월 이후에 수확한 공주의 햇밤으로 보내드리는 거고, 선별 과정 자체가 4번이면은 뭐 정수기 필터에서 분리하는 것 마냥 너무나도 깐깐하게 골라낸 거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대사이즈로 2kg, 2kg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포장이 가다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 왜 고춧가루 좋은 거 있으면은 막 주변에서 나눠 드시고 사 드시고 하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런 대사이즈 사서 한번 자랑도 해보시고요. 이 가격에 샀다고는 말하지 마세요.
네. 공주 알밤을 만약에 그 밤깎기 되어 있는 것처럼 생률로 사시게 되잖아요.
네.
까져 있는 거, 깎아져 있는 밤을 사게 되잖아. 그러면 4kg 사지도 못하고 한 1kg 600g만 산다? 예를 들어 한 20알, 30알 정도 사도 이 돈 나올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깎기가 돌려 깎는 게 귀찮아서 그렇지. 근데요, 지금 이게